자, 다음 유리함수의 그래프와 다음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두 개의 그래프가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니까 결국은 교점이 한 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교점 관련된 거니까 연립을 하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x 플러스 육이랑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모에 있는 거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과 x 마이너스 삼이 곱해질 거고요. 정리를 좀 하죠. 그러면은 케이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고요. 어, 넘겨주시면 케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다음 방정식을 풀어서 x를 구하면 그 x가 두 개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되겠죠. 근데 우린 지금 그 좌표, 그 점, 만나는 그 점의 좌표가 관심 있는 건 아니고 그냥 한 점에서 만난다. 그러려면 k가 얼마가 돼야 되느냐, 거기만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x가 뭐가 구해지는 거는 별 관심이 없고 x가 하나만 구해져야 된다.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럼 이 차 방정식에서 x가 하나만 구해지려면 중근, 그러니까 판별식이 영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시면 이렇게 될 거고요. 얘가 이제 영이 돼야 되겠죠. 그럼 구 케이 묶어내시면은 자, 이렇게 되면서 k가 영 또는 사가 되겠다라는 건데, 음, 그런데 k가 영이 될 수도 있긴 있어요. 그쵸? k가 영이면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 되죠. 얘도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얘만 가지고 k가 영이 돼서는 안 된다. 이런 건 좀 곤란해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점근선이 x는 삼이고 y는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점근선 x 삼이고 y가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어, 표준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k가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는 모르죠. 그냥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빨간 거든 초록색이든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직선이랑은 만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 k가 영은 되면 안 된다. 이렇게 하시면서 k가 사여야 된다. 확인하시는 게 맞습니다.